그럼 저는 어떻게 할까요? 저도 뭐 앞에서 얘기한 이런 방법들, 뭐 카운팅만 빼고는 <laughs> 제가 카운팅을 하거나 카운팅을 직원을 보낼 수는 없으니까 그 방법 빼고는 앞에서 뭐, 어, 며칠 동안 예약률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온라인상이나 뭐 전화 유선으로 체크를 한다, 뭐 이런 방법들도 있고, 예약 데이터와 카드 데이터를 받아서 이 정도면은 뭐 현금 비중이 한 max 이십 퍼센트 정도라고 쳐도 이 정도 매출은 근사치겠다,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이 두 가지 방법만으로는 뭔가 좀 부족하잖아요. 그래서 하는 방법이, 제가 아는 세탁업체가, 제가 이제 매장을 열 개 정도 운영을 하니까 이 열 개 매장 중에 이 세탁업체가 마침 그 지역에 들어가 있어. 그럼 그 지역의 세탁 회전수를 알 수가 있게 되잖아요. 그렇게 해서 요금을 더해서 역산을 해보면 어느 정도 매출액이 가늠이 되죠. 수도 사용량을 확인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요새는 이 주소만 치면은 수용가번을 알려주는 지자체들이 있어요. 그래서 수용가번을 치고 들어가면 일 년치 수도 사용량과 요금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 데이터를 통해서 우리 최근 데이터에 의하면 한 팀이 사용량이 몇 톤 정도 되는데 이걸 나눠보면 회전수가 나오게 됐죠. 거기에 예상되는 대실 숙박 비중을 놓고 거기다 요금을 더하게 되면 매출액이 나오게 됩니다. 간단하죠. 이렇게 세 가지 방법을 다 통해서 봤는데도 매출이 맞다 라고 생각이 되면 계약하면 됩니다.